자, 두 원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가 십 파이래. 자, 그러면 교점을 지날 거니까 이쪽에다 이렇게 실수배를 하시고, 얘가 원점을 지난다 그랬죠? 영 콤마 영을 대입하세요. 그러면 사 케이 플러스 이가 제로. 어, 그럼 k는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네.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의 제곱에 더하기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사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에서 양쪽에 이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엑스 제곱 이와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사는 영이다 이거야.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 되겠지. 자, 중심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a, 일이 될 거고, 마이너스 r제곱은 영에서 중심을 제곱한 걸 빼죠. 이렇게. 그래서 r제곱이 얼마냐면 a제곱 더하기 일이야. 자, 그랬더니 그게 얼마래? 어, 넓이가 십 파이래. 그럼 파이 r제곱인데, 다시 얘기하면 r제곱이 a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 파이란 얘기지. 이게 십 파이라는 거야. 그럼 a제곱 값이 구가 될 거니까 a 값은 양수니까 삼이 되는 거죠. 답은 이 번이 되시겠습니다.